안녕하세요. 탈옥TV 모범수입니다. 오늘은 현장 르포! 간호사분들의 태움이라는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간호사 태움이라는 문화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사 태움이 뭐냐면 네이버 검색창에 쳐보시면 영혼이 재가 될 때까지 태운다 라는 뜻에서 나온 말로 선배 간호사가 신입 간호사를 가르치는 과정에서 괴롭힘 등으로 길들이는 규율을 지칭하는 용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혼을 재가 남을 때까지 태워버린다, 아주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그럼 이런 문화가 어떤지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연자분의 직업은 간호사이십니다. 근무를 응급 중환자실에서 하셨는데 백 케어라고 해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등에 욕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등의 욕창을 관리하는 부분에서 손이 쓸리기도 하고 알코올 소독제와 여러 가지 화학약품에 의해서 손이 많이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앰플에 손이 많이 베어서 손이 성할 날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손이 성할 날이 없었는데 네일 아트라는 취미가 생겨 행복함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당근마켓이라는 곳에서 무료 손모델을 찾아서 그걸로 실력을 키웠다고 합니다. 어, 그날도 실습을 하기 위해서 당근마켓에서 무료 손 모델을 구했는데 어, 이 손 모델 분께서 마지막으로 간호 실습을 나가기 전에 네일 아트를 받고 싶다고 하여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연자분은 서로 손 케어를 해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어? 나도 간호사였는데 어? 어디 출신이세요? 어, 나는 C대학병원 응급중환자실에서 근무했었다. 그러니 어, 손 모델분께서 어, 저는 H대학교 간호학과를 다니고 있는데 얼마 전에 부임해온 간호학과 교수님이 바로 C대학교 병원 응급중환자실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교수님을 아냐고 이름을 땡땡땡 불렀는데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치면서 손이 너무 떨려 네일 아트를 할 수 없을 정도까지 됐었다고 합니다. 오래 지나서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요즘 많은 학교폭력 피해자분들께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와중에 사연자분께서는 직장 내 폭력을 당했다는 사실조차 오랫동안 잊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 이천십삼 년 칠월까지 약 십삼 개월 C대학병원 응급중환자실에서 근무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일찍 일어나 다섯 시까지 보리차를 끓이고 그리고 세탁실에서 선배들의 옷을 다 가져와서 다 개서 각각 선배들의 사물함에 넣어놓고 커피를 타고 빵을 예쁘게 썰어서 세팅까지 하는 것도 힘든데, 더 힘들었던 거는 중환자실 그 폐쇄된 공간 안에서의 다른 선배들 앞에서의 끊임없는 폭언과 폭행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보통 응급 중환자실은 생명이 위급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보통 호흡을 본인 힘으로 못하시고 기계의 힘을 빌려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고통이 심하기 때문에 신경 안정제나 아니면 수면제 등으로 항상 수면에 취해 계시거나 아니면은 이분들은 보호자가 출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그 응급 중환자실에 근무하는 간호사와 이 환자분들밖에 없는 정말 밀폐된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 밀폐된 공간 안에서 백의의 천사가 아닌 백의의 전사가 되어야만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밀폐된 공간 안에서 가혹행위가 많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사연자분들의 동기분들께서 유난히도 많이 괴롭히는 선임 간호사분들을 끝 이름을 따서 불렀다고 합니다. 은어처럼 저 같은 경우 모범수 간호사라면 수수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 사연자분은 아니 그 전체를 괴롭힘에 있어서 최고는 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간호학과 교수님이라고? 그 누구에게도 모범이 되거나 가르침을 줄 만한 분이 아닌데 이 사람이 학생들의 선생님이라고? 학생들의 교수님이라고? 이 분이, 이 나나라는 분이 이 사연자님에게 했던 게 뭐냐면, 사연에 적혀 있는 대로 읽겠습니다. 폭언, 폭행은 기본, 부모욕, 진짜 부모욕은 막 가자는 건데, 그 다음 대선에서 특정 후보 뽑기를 강요하고 엠알에스에이 환자에게 뽑은 가래통을 뒤집어 씌웠다고 합니다. 엠알에스에이 환자가 뭐냐면 항생제의 내성을 가지고 있는 환자인데, 보통 이런 정도의 환자면은 몸속에 아주 안 좋은 균을 갖고 있는 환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환자들에게서 뽑은 가래통을 머리에 씌웠다고요? 미치지 않고서야 이게 가능한 건가요, 이게? 의학적 상식이 있으신 분이 이런 거를 했다는 게... 하... 그 다음에 더 가관입니다. Chest portable이라는 기계가 있는데, 이 기계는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이동식 엑스레이 기계인데, 보통 우리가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 찍을 때 엑스레이 찍으시는 분께서 앞치마 같이 생긴 거를 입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방사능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앞치마인데, 그거를 입지 않게 하고 그 기계 바로 앞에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나나가 했던 말이 이런 거랍니다.
방사능 많이 맞아라.
하며 낄낄거리고 주문을 외우던 분이라고 합니다. 하, 이거 악마인데요, 이거 진짜 그냥? 이거 사람 아닌데 이 정도면? 자, 이분께서 이제 순한 맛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등의 욕창을 관리할 때 일부러 환자 대변 쪽으로 사연자분이 고꾸라지게 밀었답니다. 무슨 뺑덕어멈도 아니고 무슨 놀부 마누라인가요? 뭐 똥 싸는 사람 주저앉히는 건가요? 이십사 시간 투석기에 액이 모아져 있는 통이 있습니다. 그 통을 엄청 큰 거 양손에 하나씩 들고 오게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게 액체여서 굉장히 무겁다고 합니다. 두 개씩 안 들면 때리고 본인에게 이런 이십사 시간 투석기를 쓴 환자가 오면 이제 그거를 세팅하거나 키트를 체인지할 때 신규 간호사를 시키고 빨리 못하면 때렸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때려 자꾸. 의미 없이 이케이지 portable 기계가 있는데요. 이제 이케이지가 심전도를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그 기계를 의미 없이 양손에 하나씩 들고 오랬다 가랬다 똥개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힘든 기색이 보이면 덩치값 못한다고 또 때립니다. 이 기계도 꽤나 무겁다고 합니다. 밤근무 나이트 때 오랄 케어라고 해서 구강 안을 입안에 가래들을 닦아내고 면도, 세안, 피부 간호를 해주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여잔데 면도를 해봤겠습니까? 근데 일회용 면도기로 그 환자분들의 면도를 해주는데 털 한 가닥이라도 있으면은 엄청 혼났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혹시라도 잘 하려고 하다가 환자 얼굴에 상처라도 살짝 생기면 바로 주먹질 날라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빨아들이는 기계를 석션이라고 하는데 환자의 숨소리가 거렁거렁하면 이제 목 안에 가래가 많이 차있기 때문에 약간 거렁거렁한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
십 분 전에 석션했냐?
네, 했습니다 하며 명치를 빡!
거짓말 하지 마. 십 분 전에 진짜 석션했냐?
아니요
너 지금부터 십 분간 숨도 쉬지 마.
하면서 명치를 또 빡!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든 결국엔 맞는 걸로 끝나는 겁니다. 보면은 분노 조절 장애가 누가 봐도 엄청 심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 차라리 그냥 욕하지 말고 어차피 때릴 거 소리 지르지 말고 빨리 얻어맞고 끝났으면 좋겠다. 오늘은 그냥 차라리 주먹부터 날아오면 좋겠다. 그런 생각할 때도 많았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 그 당시 라네즈라는 화장품 회사에 송혜교가 선전하는 립스틱을 썼는데 나나께서 말했다고 합니다.
야, 네가 그렇게 싸구렸으니까 그렇게 못생긴 거야.
나처럼 샤넬을 써야지.
아니 뭐 사주고 얘기를 하던가. 청주에 당시 백화점도 변변치 않았다고 합니다. 이 샤넬을 사려면 서울까지 갔다 왔어야 되는데 이 서울 또 가면은 또 농땡이 피웠네 공부 안 했네 하고 또 때릴 게 뻔하니까 그냥 안 갔다고 합니다. 항상 사연자만 보면 못생겼다고 뭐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화장을 맨날 하셨는데 이 폭언이 끝나려면 사연자분께서 울어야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날 팬더 눈으로 퇴근을 하셨다고 하고 안 울면 안 빌면 끝없이 계속 괴롭혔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중고등학교 학교폭력보다 더한 것 같습니다. 이분 체력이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분들은 남들 괴롭히는 거에서 희열을 느끼기 때문에 사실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체력이 늘어나겠죠. 사연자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나님은 약간 손해진과의 얼굴 예쁘장한 얼굴에 키도 백칠십 조금 안 되고 늘씬한 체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얼굴은 과학이거든요. 이런 못된 짓을 하면 분명히 얼굴이 표독스러울 텐데 사연자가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사연자 도대체 얼마나 착하신 겁니까? 그런데 사연자분께서는 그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셔가지고 입사 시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오십육 킬로그램이셨는데 세 달 만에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칠십이 킬로그램가 됐다고 합니다. 그 세 달 동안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습니까? 도대체가. 분명히 업무도 엄청 힘들으셨을 텐데. 그런데 나나는 또 그걸 가지고 다른 동기들은 살이 다 쪽쪽 빠지는데 너 혼자만 또 찐다고 엄청 괴롭혔다고 합니다. 이제 어느 날 데이 근무가 끝나고, 데이 근무는 아침 일곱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하는 근무를 데이 근무라고 하는데, 어느 날 데이 근무가 끝나고 동기들끼리 병원 근처 피자헛으로 밥을 먹으러 갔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날의 첫 끼였다고 합니다. 자리가 창가 쪽에 나서 창가 쪽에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왜 이분들에게 이게 그날의 첫 끼였냐면, 보통 근무를 하면 화장실은 한 번, 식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못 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데이 근무는 일곱 시에서 세 시까지지만 보통 새벽 다섯 시부터 그날 오후 네, 다섯 시까지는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분들에게는 다섯 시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에 끝나서 갔으니 열두 시간 만에 먹는 그냥 첫 끼였던 거죠. 하필 그때 나나가 지나가면서 그분들을 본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야, 니들 스스로 완벽하다고 생각해? 어제 뭘 잘못했는지 말해봐. 내가 다 봤어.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뭘 봤는데 제발 이렇게 맥락도 없는 질문을 던지지 말라고. 그냥 네 삔또가 상한 거잖아. 그러면서 정말 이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신규는 존재 자체가 죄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냥 신규 간호사가 존재 자체가 죄랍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이제 어느 날 사연자분께서 일찍 출근해서 물품을 카운터하고 있었는데 나나가 왔답니다. 아, 씨팔, 오늘도 너랑 데이냐? 하면서 무릎 뒤를 발로 차서 고꾸라 넘어뜨렸다고 합니다. 아니, 이종격투기 배우셨어요? 사람이 무릎을, 무릎 뒤를 발로 순식간에 차면 무릎이 확 접히면서 정말 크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서스름 없이 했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는 겁에 질려서 무슨 잘못인지도 모르니까 제발 알려달라고 비굴하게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나나가 얘기하길
니들 어제 끝나고 내가 공부하라고 했는데 피자를 먹고 있어? 그것도 아주 대놓고 보란듯이 창가 자리에 앉아서. 니들이 완벽해? 뭘 잘했다고 대놓고 퇴근하자마자 피자를 먹어. 나 같으면 일 거지같이 하는 거 죄송스러워서라도 바로 집에 가서 숙제하고 공부하고 책 한 자라도 더 보려고 할 텐데 그래놓고도 뭘 잘못했는지 몰라!
소리를 엄청 질렀다고 합니다. 이건 히스테리죠. 진짜 확실히 히스테리입니다, 이건. 그날 그런 일이 있고 이 사연분이 이제 간호사 팔 년 차가 되신다고 하는데 그때 나나의 경력이 칠 년 차였다고 합니다. 이제 같은 연차수가 됐는데도 아직도 왜 그랬는지 이유를 모르겠답니다. 그냥 히스테리죠, 그냥. 또 이분께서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딱 한 번 근무 시간에 세 분의 환자분이 거의 동시에 돌아가셨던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세 분이 디엔알 환자였는데 이 디엔알 환자는 환자분께서 만약 심장이 멈추면 심폐소생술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사를 밝힌 환자분들입니다. 그날에 이제 신경외과 환자분들 이 세 분을 이 사연자분께서 맡았는데 불행하게도 모두 사연자분께서 근무하실 때 십 분 간격으로 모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돌아가신 후에 모든 일을 마무리하시고 등 욕창을 케어하기 위해서 같이 일을 하려고 하자 그 나나께서 재수없다고, 네가 만지면 내 환자 죽는다고, 내 환자 죽이지 말고 벽 보고 가서 서 있으라고 합니다. 그때도 응급 중환자실이 굉장히 바빴다고 합니다. 근데 또 딱히 신규 입원 환자는 없어서 그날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정작 다섯 시간 동안 벽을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쯤 되면 위에서 막을 법도 한데 그렇지 않았나 봐요. 오래된 선생님이나 수간호사님이나 모두 그냥 모른 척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이 사연분만 보시면 오늘은 누구 죽이려 출근했냐 이러셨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는 안 좋은 일이 있는데요. 어머니가 만성 신부전증을 앓고 계신데 어, 수술이 잘 안 돼서 일주일에 세 번을 투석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걸 또 그 나나가 알고 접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그렇게 재수없는 년이라 네 애미 아픈 거야.
야, 아니 이거는 좀 많이 좀 심한데, 응? 진짜 부모 얘기는 하지 말자 좀. 응? 막 나가는 거 아니잖아. 이런데 교수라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이 말을 하면서 씩 웃었다고 합니다. 아니 무슨 사이코패스야 뭐야? 소시오패스야? 당신? 그렇게 사연자분은 그날 밤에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하염없이 울었다고 합니다. 하, 정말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 이후로도 몇 달간 계속 사연자분을 보시면 볼 때마다
재수없는 년, 저승사자, 환자 잡아먹는 년, 더러운 년.
등으로 부르셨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나중에 자꾸 이렇게 세뇌를 하면 정작 진짜 본인이 그렇게 한 건가 싶어가지고 자책을 하기도 했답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 그리고 그분은 대구 출신이고 특정 정당 엄청 골수 지지자였다고 합니다. 당시 대선에서 박땡땡 후보를 뽑을 것을 강요했다고 합니다. 저는 뭐 실제 투표장에 따라 들어와 확인할 수는 없으실 테니 그러겠노라. 선생님 말씀이 다 맞다고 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응급중환자실 간호들 거의 대부분이 경상도 아니면 충청도 출신이셨다고 합니다. 저 말고도 경기도 출신인 분 또 있긴 했는데 그 나나님보다 윗년차였다고 합니다. 저한테 나나가 얘기합니다.
북한이 쳐들어오면 서울은 금방 불바다 될 텐데 경기도에서 자식 낳아 키운 네 부모들은 병땡이다. 다다음 달까지 부모님 청주로 이사시키고 등본 떼와라.
말했답니다. 이거 사람 새끼입니까? 아니, 제 부모님은 경기도 이천에 수십 년간 사셨고 그곳에 직장도 있으신데 부모님 거주지까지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을 하셔서 그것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이후로 계속 네 부모 병신이다 라는 말을 나나님 심심하실 때마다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언어적 폭력은 비교적 증거 입증이 어렵지만 신체적 폭력은 흔적이 남죠. 그런데 나나님은 언제나 반팔 긴 바지인 펄럭거리는 연핑크색 유니폼으로 가려지는 부위만 때렸다고 합니다. 아주 계획적인 거죠, 이런 거 보면. 그런데 이 사연자분보다 그 바로 그 나나 밑에 있는 전담 후배 간호사가 더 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충청도에서 여기 관두면 더 안 좋은데 갈 수밖에 없다며 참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그분은 재직하고 있다고 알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그분 있으면 제보 좀 해주세요. 나나가 때린 거를 열거하자면 무릎 뒤 발로차기, 쇄골 아래를 주먹질하기, 명치 때리기, 겨드랑이 꼬집기, 옆구리 꼬집기, 등짝 팔꿈치로 때리기, 등짝 스매싱 등등이라고 합니다. 겨드랑이 꼬집히는 게 가장 기분 나쁘고 아팠고 서 있다가 불시에 무릎 뒤를 차여서 고꾸라지는 게 가장 치욕스러웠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반팔티로 가려지는 상체의 많은 면적은 일 년 내내 보라색 투성이었죠. 항상 반팔티로 가려지는 요 팔 부위는 항상 보라색이었다고 합니다. 항상 맞아서 항상 멍들어 있던 거죠. 이 사연자분께서 어느 날 너무 이제 맞다 보니 위에 상의 속옷만 입으시고 사진을 찍어서 노조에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수간호사님한테 말 안 하고 노조 가입하러 갔다고 많이 혼났다고 합니다. 그때 사연자분께서 밤새고 정말 악에 맞춰서 노조에 찾아갔는데 그 당시 간호사분들은 임신 순번제가 있다고 합니다. 내가 아이를 갖고 싶다고 해서 갖는 게 아니라 너가 올해, 그 다음에 너는 내후년, 이런 식으로 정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 순서를 지키지 않았던 한 분이 계셨는데 솔직히 지키지 않은 게 아니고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이제 애가 생길 수 있는데 그거를 지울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명, 한 분이 아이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분한테 보복성으로 힘든 업무를 일곱 개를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리한 업무 과다로 결국 퇴근을 하시면서 병원 로비에서 유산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도 노조에 안 왔는데 너는 왔느냐고 제 사진을 쳐다보는 노조 직원의 말에 이 병원은 도저히 다닐 수 없다는 생각에 그때 퇴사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분께서 얼마나 그 당시에 힘들었냐면 출근할 때마다 건너는 병원 앞 오거리 쌩쌩 지나가는 찻길에 몸을 던지면 오늘은 나나 얼굴 안 볼 수 있지 않을까 수백 번, 수천 번 상상했다고 합니다. 구 년 전 일인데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도 여기서 애매하게 살아나서 나나 환자 되면 나나가 엄청 괴롭히겠지? 안 돼, 청주에서 죽을 순 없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횡단보도를 건넜다고 합니다. 사연자분께서는 더 많은 일화들이 있었을 텐데 그때 일기장도 썼었는데 그 시절 일기장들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당시 진짜 계급장 떼고 몸싸움하면 제가 당연히 이길 것 같은 사람한테 왜 한 번을 못 덤볐는지 모르겠다고, 지금도 구 년 만에 그 이름을 우연히 듣고 갑자기 심장이 너무 떨리고 손이 너무 떠는 걸 보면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사연자분께서 간호사를 앞두고 있는 후배 간호사님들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글 쓴다고 달라지는 것 하나 없겠지만 신규 간호사님들 부디 이게 아니다 싶으면, 죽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관두세요. 세상에 직업은 많고 당신 목숨보다 중요한 직장은 없어요. 그렇게 억지로 십삼 개월을 버틴 제 자신이 그때는 대견했는데 이제와 생각해보니 부질없고 바보 같아요. 이렇게 오래도록 두려워할 일인가 싶고, 그때 그 선생님이 결국 중환자실에서 오래오래 잘 계시다가 교수님이 되셨다는 소식에 왜 이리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참 허탈하네요. 저는 아직도 얻어맞은 기억, 엠알에스에이 환자에게서 뽑아낸 가래통을 제 머리에 쏟던 날, 집에서 샤워기 아래 서서 몇 시간을 울며 머리를 몇 번이나 감았는지 나나님은 모르실 테니까요. 나나님이 교수님이 되었다는 말에 그때 그 상의 탈의한 사진 버리지 말걸. 그게 지금 또 왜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좀 속상하고 다시 한없이 쓸모없던 신규가 된 기분이네요. 사연자분 너무나 안타깝고 이 간호사의 태움이라는 문화 때문에 간호사의 이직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아주 중요한 업무를 하고 계시지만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상황 속에서 하나의 실수는 곧 환자의 생명과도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때로는 엄격하게 교육시키는 것은 합당하다고 보여지나 그 엄격함 속에 숨어서 자리 잡고 있는 인격 모독이라든지 가혹행위라든지 폭언, 폭행 이런 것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간호사분들의 태움이라는 감옥에서 탈옥하시기 바랍니다. 제보 받겠습니다. 이상 탈옥티비 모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